이코넉스, 사진 제공 한국 GM 주요 제품의 판매 가격 2019년 1월 1일부로 새롭게 적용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쉐보레가 2019년 새해를 맞아 이코넉스 등 인기 브랜드 차량을 최대 300만원 할인 판매한다. 한국GM 쉐보레는 스파크, 트랙스, 이권녹스및 임팔라 등 주요 제품의 판매 가격을 2019년 1월 1일부로 새롭게 적용한다고 일일 밝혔다. 쉐보레 스파크는 트림별로 1 p 50만 원, 프레미어 15만원을 하향 조정했다. 트렉스는 LS 30만원, LT 및 LT 코어 65만원, 프리미어 84만원을 하향 조정해 판매에 돌입한다. 중형 SUV 스포츠 유틸리티차 이쿼녹스는 최대 300만 원을 하향 조정한다. 특히 LT는 3,200만 원대 190만 원 인하, 프리미어는 3,500만 원대 300만 원 인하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다. 쉐보레 플래그십 세단 임팔라는 전트림을 200만 원 하향 조정해 3,000만 원대 초반 가격으로 판매한다. 인팔라. 사진 제공 한국 GM 7년 노후차 보유 고객 타깃 프로그램도 시행카업 하잼 한국 GM 사장은 쉐보레는 모든 일에 있어 고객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있다며 쉐보레 제품 구입을 희망하는 고객은 쉐보레 제품의 우수한 디자인, 성능 및 안전성에 더해 새로운 가격 정책으로 강력한 혜택까지 받게 된다고 말했다. 한편, 쉐보레는 이달부터 문재인 정부의 10년 이상 노후 경유차 폐차 지원 프로그램과 연계해 7년 노후차 보유 고객 타깃 프로그램을 시행한다. 수혜 대상 고객은 정부의 개소세 70%의 감면 혜택에 추가로 말리부 및 프렉스 50만원, 이권녹스 100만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스파크 트랙스는1.9% 36개월 저리 할부 및2.9% 72개월 할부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다마스와 라보 등 경상용차는 2018년 생산 차량에 한해 무이자 36개월 할부를 적용받을 수 있다.